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105편 1절부터 11절입니다. 제목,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04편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그의 백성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이스라엘 조상들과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며 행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 부릅니다. 시편 105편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7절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찬양하라. 8절부터 11절은 자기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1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을 모든 나라에 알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해야 한 이유는 그분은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2절에 보면 시인은 주께노래하고 그분을 찬양하면서 그분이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전하라고 합니다. 시편 104편에서 보았듯이 온 우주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경이로운 손길을 보며 찬양하며 노래합니다. 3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의 거룩하신 이름을 자랑하고 찬양하라고 합니다. 여호와를 찾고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의 능력을 힘써 간절히 구하라고 합니다. 언제나 그의 얼굴을 구하고 예배하고 그의 곁을 떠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8절에서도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리신 기적과 심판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내리신 심판에도 해당됩니다. 그의 입의 판단에서 그의 입의 라는 뜻은 모세를 통하여 주신 명령들과 율법들을 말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신 판단을 말한다고 봅니다. 개역 개정 성경과 개역 한글 성경, GNB 영어 성경은 5절부터 6절이 묶여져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시인은 그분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온 땅을 판단하시고 다스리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는 자기가 맺으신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며 그가 하신 말씀대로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 약속을 영원토록 기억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신명기 7장 9절에 보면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111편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고 이삭과 맹세하셨고 야곱에게 그 언약을 세워 율례를 주셨으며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지켜주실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내용은 창세기 17장 2절부터 나옵니다. 이삭에게 언약하신 내용은 창세기 26장 3절부터 나옵니다. 야곱에게 언약하신 내용은 창세기 28장 13절부터 나옵니다. 시편 105편 초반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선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들과 언약을 맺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실제로 조상들은 나그네처럼 그 땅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제 후손들이 그 언약과 약속을 지킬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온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지만 또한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이 나에게 힘과 능력이 됩니다. 나와의 언약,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연약한 나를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끄시고 붙드심에 감사하는 찬양을 드려볼까요? 아브라함을 통하여 천대까지 걸쳐서 그 언약대로 지켜나가시는 하나님, 기억 속에서 그 약속을 이어갈 수 있도록 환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와 하나님과의 약속을 내가 지키기를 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도록 힘주고 능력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힘든 삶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나를 기억하시고 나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만나기를 소망하며 하루를 보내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에게 갈급한 기도 제목, 중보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간구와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약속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